형이 빠른 발이야?
아니죠.
아니잖아. 뭐 꿀팁이란 거보다 그냥 내가 많이 했던 거를 그냥 하는 게 제일 좋았던, 좋은 것 같아.
그쵸? 아, 그냥. 아, 그냥. 아.
제일 중요한 거는 윙포드로 크로스는 무조건 장착해야 돼. 쳤어. 그럼 무조건 공은 뒤로 이렇게 간다.
오.
쳐서 올려 치고 올려 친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이 부분이 이렇게 달려 들어가면 볼이 해서 다 잡고 이렇게 나가, 이렇게.
그쵸? 예. 맞아. 이거는 아마추어들의 거의 겁나 많죠.
정말 많이 나오는 장면들. 이때는
제가 사이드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왼쪽이면은 또 형 자리잖아요.
그렇죠.
저는 그냥 사이드 하면 형이 1등이에요. <laughs> 형 기억 내가 옛날에 내가 선수 때도 내가 찾아가서 해도 돼. 나 형 왼발만 막아놨다 골 먹었다. 기훈 형이 볼을 탁 잡아서 1대1 상황이었어. 염기훈 왼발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치고 오른발로 했는데 꽂혔어. 형 기억나죠?
맞아, 맞아. 대전, 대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홈에서.
<laughs> 그 앞에 수비가 저였어요.
아, 그래?
<laughs> 형 근데 그거 오른발 얹혔던 거 알죠?
맞아. 제대로 말했지, 제대로. 그거는 나 대학교 어렸을 때부터 항상 그랬어.
네.
왼발, 왼발 잡아, 왼발 잡아, 왼발 잡아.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했는데, 그래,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로 훈련을 한 거지.
그치. 근데 보통 아마추어들은 다 한 발만 쓰잖아요. 선택할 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형이 좀 노하우 좀 풀어나가는 것도 알려주면은 너무 우리 알랭이들한테 꿀팁이 될 것 같아서.
뭐 꿀팁이란 거보다 그냥 내가 많이 했던 거를 그냥 하는 게 제일 좋았던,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아, 그냥. 아, 그냥. 아, 네.
우리가 볼이 왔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1대1 할 수 있는 상황이 제일 많이 나오겠죠.
<clears throat> 그치.
수비가 이렇게 붙어도 난 크로스를 올려. 내가 이렇게 몇 번 하면 수비가 그때 와.
아.
올리려고 할 때 내가 그때 치든, 올리려고 하면 수비는 할 때 내가 안으로 치든, 좀 밑밥을 계속 던지는 거지.
아. 그치, 그치, 그치.
얘한테 수비한테 맞아도 다음번에 와도 난 또 올려. 그러면 상대는 오기, 내가 이렇게 해서 올리려고 할 때 오야.
아. 더워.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고 나가는 상황들이 엄청 많이 나와. 예를 들어서 호가 있어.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우리 1대1이 되는 거지. 우리 편이. 그때 수비가 있어도 우리 공격했으면 자신 있게 일단 나가야 돼. 빨리 돌아서서 했으면 그냥 크로스. 이제 수비수랑 골키퍼 사이.
오케이.
했으면 잡았으면 바로 이렇게 올라가고.
와.
형이 빠른 발이야?
아니죠.
아니잖아. 윙포드로 월드컵도 갔다 오고 아시안컵도 갔다 오고 많은 경기를 뛰었던 이유가 윙백들은 다 작은데 순발력이 엄청 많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나는 역방향으로 많이 쳤어. 아마추어 분들도 빠른 분도 있지만 느린 분들도 있다는 거지. 막 예를 들어서 호가 날 따라와도 난 이 상황에서 막으면서 이렇게 크로스를 올리거나 치면서도 올리면서 하고 밀고 올리면서 밀고 이런 연습을 진짜 많이 했어.
아, 붙여놓고. 아.
아무리 빠른 애도 치고 올리게 다리를 뻗을 수밖에 없거든요. 내가 치려고 해서 호가 뻗으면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스피드가 변화 안 줘도 떨어지게 되는 거지.
오.
쳐서 올려 치고 올려 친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그래서 올려보면 줘!
오, 올려라!
줘! 그리고 그래서 줘!
아! 붙어.
줘! 줘!
와!
어쨌든 1대1에서는 공격수가 제일 유리하다는 거지.
아.
이 액션 하나에 하나에 수비수는 반응할 수밖에 없는 거야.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윙포드는 크로스를 무조건 장착해야 돼. 일단은 크로스를 사람 보고 올리면 무조건 안 돼. 수비수와 골키퍼 사이에다 올려놓는다는 생각을 항상 해서 K리그에서 보면서 이거를 제일 잘하는 선수가 한 명 있어.
아, 아. 오, 뭐.
김태환. 욱하는 게 있지만 크로스를 이렇게 밀고 이렇게 하지만 뒤로 밀어놔. 뒤로 밀어놓고 각을 벗어나서 하는.
맞아.
수비가 와도 각이 벗어나서 크로스가 다 올라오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럼 걸려. 볼은 이렇게 걸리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1대1 하다가 살짝 그냥
오.
밀어놓고 그냥 바로 이런 크로스.
와!
수원에서 감독할 때도 선수한테 제일 많이 알려줬던 부분이 골라인이 여기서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크로스를 뒤쪽으로 올리라고 내가 진짜 많이 해.
어,
우리가 이렇게 가면 다 골대 쪽으로 들어오지 뒤까지 안 오고 그때는 뒤쪽으로 이렇게 감아놓으라고 해.
그쵸. 다 그러죠. 뒤 생각 안 하죠. 오.
그럼 뒤에 있는 선수들도 오다가도 이렇게 돌아서 그냥 내 수비수는 다 쏠려있기 때문에 쳤어.
그쵸. 아. 맞아, 맞아.
그럼 무조건 공은 뒤로 이렇게 간다. 그럼 무조건 공은 뒤로 이렇게 간다.
오. 오.
여기 때는 감으면 안 돼. 그럼 여기서 뒤에다가 이렇게. 그럼 여기서 뒤에다가 이렇게.
빵!
뒤쪽으로. 그리고 또 한 가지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는 앞으로 와서 달려 들어가면서 올릴 때가 많잖아.
그죠? 응.
근데 대부분이 이렇게 달려 들어가면 볼이 해서 다 잡고 이렇게 나가, 이렇게 다.
그쵸. 응. 맞아. 이거는 아마추어들의 거의.
정말 많이 나오는 볼은 내 다리 쪽으로 올 수밖에 없어. 그럴 때 내가 볼을 먼저 앞으로 가야 돼.
응.
평상시대로 막으려고 하면 볼이 굴러가기 때문에 맞고 자꾸 이쪽으로 가는, 볼이 굴러오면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다리가 앞으로만 간다.
그치, 그치.
침투하면서 볼도 많이 받았을 때 볼이 오는데 타이밍이 딱 맞아.
그쵸, 그쵸.
그럼 이건 앞으로 감아놔야 되는데 가면 내가 가면 그냥 앞으로 공만, 다리만 이렇게 간다.
그쵸. 그치. 오호.
내가 가면 그냥 앞으로 공만, 다리만 이렇게 간다.
오호.
그냥 볼이 앞으로 이렇게 간다. 내가 가서 다리를 앞으로 둔다, 앞으로. 이런 생각.
이게 모든 게 다 이쪽에서 플레이가 되는 플레이인데, 이제 그러다 보면 형이 왼발 잘 쓰는 것도 알고, 근데 그럼 이렇게 막히는 것도 많을 거잖아요.
그치. 아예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렇게 서 있는 애도 있어.
<laughs> 그다음에 어.
그러면 난 더 좋아. 어시스트가 많잖아.
치.
내가 안으로 쳤을 때 우리 팀은 여기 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빠져서, 근데 아웃사이드 난 이렇게 넣어줘 버리는 거지.
어허.
그래서 여기서 골도 많이 나고, 내가 주고 내가 또 들어가고.
그치. 그치.
그래서 잡았는데 올려고 하고 치고 들어가서 오면 패스나, 내가 치고 들어가서 슈팅이나.
프리킥 몇 번 차, 그냥 몇 번 차버리면은 얘는 무조건 좁히게 올 거고. 근데 제대로 섰으면은 또 이런 플레이하면 되고.
올 때 내가 밀고 천천히 밀고 하다가 툭 뒤로 왼쪽으로 막아.
그치.
그럼 충청 막아서 없어 밀고 오면 툭 이렇게 하면 우리 편이
그 라인의 깊게까지 돌파했을 때는 앞보단 뒤쪽으로 넘겨줘라.
뒤쪽으로 계속 올리려고 크로스를 올린다라는. 볼이 앞으로 와서 내가 한 번에 올려야 할 때는 공보다 내가 다리가 먼저 앞으로 간다.
발이 앞으로.
세워놓은 것처럼 똑같이 차버리면 무조건 바깥으로 나간다.
그치, 그치.
또 한 가지 더 넣으면, 근데 이거를 차고 싶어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차시는 분이 진짜 많아.
많지, 많지, 많지.
근데 내가 안 돌아도 그냥 여기서 그냥 올려도 된다.
그렇지.
내가 안 돌아도 그냥 여기서 그냥 올려도 된다.
제가 생각했던 최고의 윙어한테 또 우리 아마추어 분한테 이런 팁을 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아무튼 아마추어 분들한테도 윙을 보시는 분한테는 좋은 팁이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하고, 아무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저도 즐거웠습니다. 네.
<laughs>
신어보니까 너무 편해. 나는 울트라에서 킹으로 바꿨는데 킹이 너무 편한 거야. 그러니까 뽕은 조금 이렇게 나는 동그란 뽕을 좋아하거든.
그치. 근데 형한테 뭔가 되게 잘 어울리네, 그 느낌 자체가.
이게 아 그래? 축구화 내가 2009년부터 푸마랑 해와가지고 엄청 오래됐는데 이거 그래서 내가 항상 신상 나오면 내가 푸마에서 신상 좀 보내주세요.
<laughs> 그치.
왜냐면 신고 싶어 자꾸. 그래서
근데 이번에 퓨처 새로 나온 게 진짜 말끔하다.
아 그래? 한번 신어봐야겠네.
진짜 좋아요.
바로 본사 전화해야겠네.
<laughs>
<laughs>
두 분 다 축구화 정보 공유하는 게 약간 아마추어 다 되신 것 같아요.
아 그래?
주축인 다 되신 것 같은데.
준 대로만 신었다가 이제는 뭐가 좋나 <laughs> 저것도 뭐 이것도 신어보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푸마는 요즘에 솔직히 인정이긴 해.
진짜 잘 나와.
요즘에 잘 나와 축구화.
요즘 폼이 너무 좋던데요?
네, 솔직히 내가 처음에 2009년도 할 때는 물집이 너무 많이 잡혀.
푸마 좋아.
길들였어. 근데 하루 외박 받고 와서 신어. 또 물집. 근데 지금은 그냥 새 축구화 신어도 물집이 안 잡히고 너무 편해져서 난 그게 너무 좋고.
그치. 그치. 그치.
그냥 이제는 푸마 아니면 못 신는 거.
진짜 끝!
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그럼 얘도 다 선수반이야?
우리 초등학교.
초등학교?
3, 4, 5, 6.
와, 이거 크다.
이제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죽을 것 같아요 지금.
형.
뛰라는데 뛰어야죠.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와.
지훈아 오른발 킥! 아니 교체도 안 해줘. 이런 데가 어딨어. 힘든데 교체. 힘들다고 죽겠다고 하는데도 교체도 안 시켜주고.